이제 오늘 또 주간 경기 분석, 또 주말이 또 시작이 됩니다. 아무래도 또 주말 같은 경우는 조금 뭐 주간도 주간이지만은 역시 꽃은 해외 축구겠죠. 해외 축구 좀 이따가 또 더 좋은 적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제 살포시 아쉬웠던 게 약간 이제 조금 오케이였습니다. 오케이. 주간 경기 같은 오케이 일반승만 조금 들어왔더라면은 역시 S등급까지 조금 먹고 들어가는 내용들이 조금 됐을 것 같고, 뭐 어제 두 조합이었죠. 멜버른 빅토리와 오케이 오바 이렇게 조금 들고 왔던 내용이었고, 어제 또 약간 이제 해외 축구도 두 조합이었어요. 두 조합 2.5배 주력 라인업과 6배, 우리 또 라이온 무승부와 또 묶어갔던 AC밀란 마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2.5배, 6배 조금 노림수를 가져갔었는데요. 좀 아쉬웠죠. 한 골만 더 터져줬더라도 살짝 좀 아쉬웠다. 어제 all kill 가능했습니다. 물론 이제 약간 조금 고배당 조합 같은 경우는 뭐 또 마인 마인 이런 게 조금 아쉬웠던 내용이었는데, 어제는 OK 하나, 또 일단 AC밀란 마인 요것만 조금 진행이 됐더라면은 싹3로 조금 쓸어 담을 수 있었던 그런 기회였었는데요. 살짝 조금 아쉬웠던 내용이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뭐 나름의 또 조합이 조금 적은 가운데에서 성과가 조금 있었던 결과였다. 조금 더 오늘은 집중해서 all kill 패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울산 모비스와 한국가스공사의 경기부터 이제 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팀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부진합니다. 무엇보다 지금 현재로 상당히 또 경기력의 상승세를 조금 보이는 팀들이 있다면은 두 팀들은 무엇보다 경기력이 지금 현재 부진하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모비스가 물론 이제 뭐 직전 경기 약간 이제 조금 뭐 창원 LG전 약간 비볐어요. 68대 71로 약간 비비는 경기를 또 조금 보여줬었고, 부산 KCC 상대로 조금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에 패턴들을 조금 만들어가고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경기력은 상당히 또 떨어져 있다. 무엇보다 올 시즌 리그 내에서 득점 꼴찌입니다. 득점 꼴찌. 그럴 정도로 상당히 또 득점 지표가 울산 모비스가 평균 득점이 72.5점이 될 정도로 조금 부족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가스공사가 그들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 73.9점으로 상당히 또 부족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가스도 지금 현재로 약간 최근에 라건아를 조금 적극적으로 조금 가용을 하고 있는데요. 라건아가 예전같이 KCC 시절 때의 컨디션이 조금 아니란 말이야. 이제 조금 노쇠화도 조금 왔고 좀 퍼킨스가 좀 더 나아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또 리바운드 경합들을 조금 끌고 가기 위해서 약간 라건아를 조금 가용을 하는 부분들이 오히려 득점력의 저하들을 조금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점에서는 양 팀들의 맞대결은 오늘 약간 150.5 기준점에서 조금 저득점의 페이스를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 시즌 이제 약간 세 차례 맞대결에서는요, 나름 또 울산 모비스가 뭐 2승 1패로 근소하게 조금 앞서 있는 내용인데요. 뭐 시즌 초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두 경기는 전부 다 기준점 대비해서 저득점이 났다. 그래서 일단 저는 이 경기 150.5 기준점이라면 언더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고려하시는 것도 나름 또 분위기가 좀 될 수 있겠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됩니다. 자, 그 가운데 이 경기가 승패가 조금 고민이실 텐데요.
저는 승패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솔직히 누가 이겨도 매치업이 조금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두 팀들의 매치업들이 그나물의 그 밥의 매치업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두 팀들의 매치업 어떻게 보면 또 승오패 5의 가능성을 상당히 또 볼 수 있는 패턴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차라리 조금 승오패 5의 가능성을 조금 더 조금 접근 포인트로 고려하시면 되겠고, 어떻게 또 언어바 기준점에서는 언더사이드의 공략 포인트 상당히 또 일단 메리트가 좀 있을 수 있겠다, 이런 내용들을 보여줄 정도로 두 팀들의 최근에 득점 부진이 조금 심각한 가운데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더와 함께 승오패 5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고양 소노와 KT 소닉붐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 소노 올 시즌 무엇보다 3점 야투가 리그 내 꼴찌입니다. 요게 3점 야투 지표인데요. 3점 야투의 팀인데 3점 야투가 리그 꼴찌를 달릴 정도로 상당히 또 부진하고, KT 역시도 지금 현재 리그 내에서 3점 야투가 또 9위를 달릴 정도로 어떻게 보면 또 3점 야투 효율성들이 상당히 또 떨어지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두 팀 다 어떻게 보면 또 약간 3점 의존도가 또 고양 같은 경우는 상당히 또 높은 가운데 있다는 점에서 무엇보다 조금 큰 문제점이 이렇게 조금 드러나고 있다는 점이고요. 자, 그 가운데 또 고양 소노가 이정현이 또 두 경기 연속으로 지금 빠져있죠. 오늘도 일단 출전 여부를 조금 모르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상적으로 오늘까지는 공백이 조금 발생할 가능성이 조금 보이고, 뭐 이재도도 지금 없는 상황 이러다 보니까 과잉이 지금 좋아 보이진 않는다. 반면 또 KT 같은 경우도 2연승의 반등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요. KT가 이제 또 2연승 기간 동안 상대를 했던 팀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또 서울 삼성, 울산 모비스 이런 팀들 상대로 조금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과연 또 KT가 지금 고양과의 또 매치에서 과연 또 어떤 행보를 조금 보여줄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요 경기도 일단 저는 155.5 기준점이라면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제 조금 언더사이드로 조금 고민을 해보시더라도 조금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KT가 직전 경기 때 힉스가 39득점을 꼽으면서 뭐 서울 삼성전에서 111점을 조금 기록했던 적이 있지만은 그 경기는 또 서울 삼성의 수비가 너무 또 부족하단 말이야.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면은 그래도 또 나름 또 최근에 뭐 양 팀들의 매치는 조금 저득점 행보도 좀 발생을 했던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전 요 경기는 약간 조금 언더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조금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요 경기도요. 올 시즌 맞대결도 어떻게 보면 또 KT가 2승 1패로 조금 앞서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양 팀들의 전력차가 그렇게 조금 크지 않다는 점, 이런 부분들 조금 고려했을 때는 저는 약간 승오패 5의 가능성, 요 경기도 승오패 5가 조금 좋아 보인다. 그럴 정도로 위의 경기도 기준점이 어떻게 보면 또 양 팀들이 1.5죠. 1.5고 이건 또 2.5인데 역시 접전 가능성을 조금 보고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승패 조금 난이도가 있다. 어떻게 보면 또 KT도 시즌 내내 원정 경기 기복들이 조금 발생을 하고 있고요. 특히 또 리바운드 지표에서는 또 고양이 조금 최근에 페이스가 조금 좋은 편이야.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KT 정배당도 조금 손이 가진 않는다. 요경도 승호패 5, 155.5 기준점 언더사이드 이렇게 공략 포인트 두신다면은 충분히 또 나름의 또 방향성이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흐름을 조금 잡아보시면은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다음 경기입니다. KB손보와 한국전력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엇보다 그 양팀들 매치 같은 경우는 최근에 두 경기 동안은 한국전력이 뭐 약간 KB손보전에서 스윕 경기를 펼쳤어요. 두 경기 연속으로. 뭐 그러면서 일단 상대 전적 2승 1패로 조금 앞서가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KB손보가 물론 최근에 약간 분위기를 조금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약간 이제 형캐전에 약간 아쉬웠던 패배가 좀 있었지만은 항공도 꺾어냈고 우리카드, 삼성화재를 꺾어냈던 반등세를 조금 보여줬다는 점인데요. 근데 약간 이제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올 시즌 조금 야쿠베 그 활용도가 조금 무엇보다 좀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느낌들을 좀 받게 돼요. 약간 리시브 라인도 조금 불안한 데다가 전반적으로 높이에서의 강점들을 조금 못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KB의 약점은 역시 조금 블로킹 지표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최근에 고전을 하고 있다는 점들은 무엇보다 조금 주요 지표가 좀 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도 약간 최근에 원정 경기에서의 패배를 조금 당하고 있죠. 홈 경기는 꾸준하게 승수를 조금 잡아내고 있고 KB손보와의 또 홈 경기에서 3등의 경기를 조금 보여줬었는데 원정 경기는 살짝 조금 아쉬워요. 홈 대비해서 원정 경기 퀄은 조금 이제 지금 김정호의 부상 이슈도 조금 발생을 했고 이런 부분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되겠지만은 저는 약간 요 경기 약간 그래도 프렌 정도는 한번 또 컨택방이 될 수 있겠다 이런 느낌도 좀 받게 될 정도로 역시 약간 KB도 한국전력과의 블로킹 대결에서는 계속해서 경기력들이 조금 밀렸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다. 또 베논이 또 최근에 또 꾸준하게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도 전 요 경기는 충분히 또 한전이 일정 수준 경기력들을 조금 만들어갈 수 있는 경기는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에서 일단 요 경기는 일반승은 저는 약간 역배 가능성도 조금 보고 있어요. 그럴 정도로 원정 경기의 한전이 약간 조금 좋지 못한 행보를 최근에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이 상대성에서 KB를 무엇보다 잘 잡는 팀은 올 시즌 한전입니다. 그럴 정도로 최근에 이 상대성의 강점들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또 188, 5.5 기준점이라면은 요 경기는 뭐 최근에 매치업에서는 약간 조금 뭐 3대0 스윕 경기를 한전이 잘 보여줬지만은 역시 약간 KB도 홈 경기에서 올 시즌 조금 행보가 조금 괜찮아요. 뭐 무엇보다 홈에서만큼은 최근에 역시 조금 좋은 분위기로 뭐 7승 2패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만큼 저는 약간 경기가 조금 길어질 가능성이 조금 보인다. 경민대학 기념관에서는 최근 페이스가 또 좋다는 점에서 약간 저는 약간 상대성과 이렇게 대조를 했을 때 약간 185.5 기준점 오버도 역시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홈 경기빨 좋은 KB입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역시 한전에 약했다는 점, 이 상성관계에서 역배나 프랜사이드 한번 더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185.5 기준점 역시 오버사이드도 한번 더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월 2일날 경민대학 홈에서 역시 약간 이제 3대0으로 한국전력이 또 승리를 거뒀다는 그 페이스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요 경기 역시 또 일단 역시 역배 프렌 또 오버사이드 이렇게 공략 포인트를 두신다면 충분히 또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브리즈번과 웰링턴 피닉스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달 맞대결 같은 경우는 웰링턴 피닉스가 홈에서 승리를 거뒀어요. 일단 또 브리즈번이 또 올 시즌 나름 또 5승 3무 2패로 조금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그 2패 중에 1패가 웰링턴 피닉스전이었습니다. 그랬던 부분들을 조금 보여줬다는 점에서 조금 이제 또 웰링턴 피닉스가 왜 역배를 받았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시는 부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로 웰링턴 피닉스는 주전 골키퍼 부상 이슈가 조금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수비진들의 결장 이슈, 또 이제 약간 주전 골키퍼의 결장 이슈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다 보니 약간 실점이 조금 늘어났어요. 최근에도 약간 이제 멜버른 빅토리 상대로도 멜빅이 올 시즌 약간 조금 폼이 조금 그렇게 왔다 갔다 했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는데 어제도 경기를 좀 잘 풀어내긴 했지. 약간 이제 5대1의 패배를 당했고 센트럴 코스트전에서도 실점이 있었고 뉴캐슬 제츠, 뭐 오클랜드 전부 다 일단 매 경기 실점이 조금 주어질 정도로 최근에 실점률이 엄청난 페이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는 저는 2.5 기준점의 오버도 좀 좋아 보여요. 브리즈번도 물론 수비가 탄탄하긴 하지만은 두 팀들의 맞대결은 오늘 난타전의 가능성을 조금 염두를 하셔도 충분히 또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다가 일단 살라스와 오셰이 이런 자원들의 일단 역시 경기력들은 브리즈번의 상당히 또 강점이 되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일단 약간 1차전 매치에서 원정 일정에서 패배를 당하긴 하겠지만은 홈 경기만큼은 브리즈번의 페이스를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여기는 역시 탄탄한 조직력에서 브리즈번의 승리를 조금 예상하시는 것도 조금 좋아 보입니다. 웰링턴은 지금 부상 여파가 조금 커요. 약간 수비진들의 결장 이슈 이런 부분들이 조금 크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브리즈번의 승리와 용이 2.5 기준점 오버사이드 이렇게 한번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되겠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됩니다. 어제 약간 호주 축구 조금 퀄이 괜찮았잖아요. 어제 축구 같은 그런 느낌들이 좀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현대건설과 GS칼텍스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GS칼텍스 직전 경기가 조금 그랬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경우 우리가 조금 냄새난다고 조금 말씀을 드렸었죠. 약간 이제 약간 페퍼의 또 9연패 가운데 어떻게 보면 또 10연패를 약간 조금 봐준 느낌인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지젤 실바가 지쳤는데 이영택 감독이 빼지 않았던 경기였습니다. 그랬던 내용도 조금 보여줬던 내용들이 무엇보다 통수 아닌 통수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실바 오늘도 약간 이제 조금 경기를 끌고 간 데 있어가지고 뭐 실바 원맨 팀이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또 실바가 직전 경기 또 피로도를 조금 극복해낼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조금 관건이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을 좀 받게 되고요. 반면 또 현대건설 지금 현재 리그 내에서 어떻게 보면 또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팀들이 좀 있는데 현건이 지금 조금 압도적이죠. 압도적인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최근에 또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리그 내에서 상당히 또 8연승의 페이스로 좋은 내용들을 조금 만들어가고 있다. 자, 오늘 이제 승리 시에 어떻게 보면 또 그 순간적이긴 하지만 나머지 팀들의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은 역시 또 1위 자리 달성이 됩니다. 현건이 또 1위 자리까지 조금 올라갈 수 있는 내용으로 조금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놓여져 있어요. 승점 3점, 승점 3점이 조금 필요한 매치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현건도 약간 이제 경기력들을 오늘 또 집중해서 상대도 잘 끌고 갈 수 있는 내용에서의 조금 이제 GS칼텍스전이 될 것 같다. 이런 느낌들 좀 받게 돼요. 현건의 똥배당, 뭐 최근에 또 현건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조금 강점인 부분들이 역시 세터 포지션에서 김다인도 최근에 또 잘해주고 있고, 뭐 카리가 약간 이제 무릎이 조금 안 좋긴 하지만은 카리가 그래도 꾸준하게 경기를 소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집중도를 조금 잘 안고 가고 있다는 점들은 무엇보다 조금 좋은 내용이죠. 또 자스티스, 뭐 또 김희진, 뭐 또 그러기다 또 양유진도 꾸준한 페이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뭐 나연수도 좋고요. 최근에 또 정지훈까지도 리시브 불안들이 조금 감소가 되고 있다는 점들은 무엇보다 일단 저는 현건 사이드로 상당히 또 좋게 볼 수밖에 없다. GS 칼텍스의 약점이 또 있죠. 지금 이제 안혜진 세터가 뭐 부상 공백 이후로 계속해서 조금 컨디션을 못 끌어올리고 있고, 그렇다고 김지원을 또 가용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김지원도 조금 문제야. 여러 가지 세터 포지션의 문제점들은 지금 이제 GS 칼텍스는 조금 풀어내야 되는 숙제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약간 현건 사이드로 충분히 또 용의 똥배당이 잡혀있는 게 납득은 돼요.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인데요. 약간 이제 핸디값은 그래도 조금 안 건드리셨으면 좋겠어요. 왜 최근에 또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기업은행전, 정관장전, 흥국생명전 세 경기 연속으로 지금 이제 풀세트 접전이었거든. 그런 피로도들이 조금 발생을 해 있는 데다가 카리도 지금 약간 무릎은 조금 좋지 못한 상황에 또 놓여져 있다는 점에서 핸디값의 접근 포인트는 그래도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들 좀 받게 됩니다. 거기다가 또 GS도 어떻게 보면 또 지젤 실바의 또 활약을 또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핸디는 약간 패스를 하셔라. 패스를 하시고 일반승만 노리시거나 178.5 기준점이라면은 그래도 오버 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 그럴 정도로 현대건설도 지금 현재 피로도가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야. 세 경기 연속으로 풀세트 접전이야. 이런 내용들을 조금 품고 있다는 점에서 오늘 경기 그냥 이제 일방적으로 흘러가기에는 조금 지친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 뭐 약간 실바도 조금 지친 상황이겠지만은 현건도 오늘 약간 조금 지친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양 팀들의 피로도 가운데에서 일방적인 그림이 조금 그려지기는 어려울 것이다. 약간 일반 승부와 함께 178.5 기준점 오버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신다면 충분히 또 나름의 리듬감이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용인은 충분히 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서울 SK와 안양 정관장의 리턴 매치입니다. 이틀 전이었죠. 이틀 전에 상대 또 전희철 감독이 빡쳐서 열을 냈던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뭐 감독이 작전 잔소리만 하면 또 선수들이 인상만 쓴다고 작전 타임 시간에 대노를 했죠. 대노를 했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기 때문에 뭐 극대노의 전희철 오늘도 과연 또 어떤 행보를 조금 보여줄지 조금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좀 아쉬웠어요. 4쿼터까지 약간 접전을 계속 끌고 하다가 뭐 71대 65 이렇게 조금 흘러갔던 내용으로 6점 차의 패배를 당했던 내용이었었는데 최근 안양정관장의 페이스가 또 좋습니다. 무엇보다 안양정관장 같은 경우는 올 시즌 리그 1위에 또 수비를 조금 보여주고 있죠. 지금 현재로 어떻게 보면 또 창원 LG보다도 더 좋은 수비력을 조금 보여주면서 최소 실점 1위 팀의 면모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뭐 최근에 원희에 대한 수비를 잘하고 있습니다. 원희에 대한 수비를 또 너무 잘 보여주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요. 전 요 경기는 약간 정관장의 우세를 조금 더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 왜냐면은 뭐 다들 아는 사실이죠. SK는 또 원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은 팀이고 원희가 또 조금 막히면은 경기는 잘 안 풀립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전 요 경기는 약간 정관장 역배나 프렌사이드 공략 포인트가 또 괜찮을 수 있겠다. 이런 느낌들 좀 받게 되고요. 거기다 또 요 경기는 약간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승호패 5회 가능성도 조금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5배당도 조금 빠지고 있는데 5회 접근 포인트나 아니면 조금 프렌이나 역배 가능성을 조금 더 좋게 고려하시는 것도 조금 나름의 흐름이 좀 될 수 있겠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돼요. 올 시즌 이제 무엇보다 원희가 약간 고전했던 멤버 그 매치업이 약간 마레이와의 또 매치, LG전에서도 조금 고전을 했었고 실제 정관장전에서 조금 고전할 정도로 이 수비 좋은 두 팀들은 정말 조금 원희에 대한 견제들을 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정관장도 리그 수비 1위 팀, 2위 팀, 창원 LG 이런 부분들 조금 보여주고 있듯이 상당히 또 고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SK도 역시 또 수비 3위 팀으로 나름의 또 실점이 조금 적은 팀이기 때문에 용현은 147.5 기준점 언더도 좋아. 언더사이드도 상당히 또 긍정적인 내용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역배나 프렌 또 리턴 매치가 간혹가다 이렇게 승패가 조금 바뀌는 케이스도 좀 있긴 하지만은 원희를 막는다면 그냥 끝이에요. 아시겠죠? 그런 내용에서 약간 요 경기는 승호패오나 또 일단 프렌 역배 한번 더 공략 포인트가 괜찮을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흐름을 잡아보신다면 충분히 또 좋은 리듬감이 되겠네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멜버른 시티와 시드니 FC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또 멜버른 시티가 시드니전에 강합니다. 상당히 또 상대전의 강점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매치업에서도 상대 또 우세를 보였던 내용들이 좀 있는데 지금 이제 멜버른 시티가 올 시즌 3승 4무 3패예요. 3승 4무 4패를 조금 다니고 있는데요. 최근 경기력 기복들이 조금 심하다. 무엇보다 지금 현재 4경기 연속으로 지금 승리가 없는 패턴들을 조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카푸토가 지금 현재 득점이 없다. 주포 카푸토가 득점이 조금 말라 있다는 점들은 무엇보다 지금 현재 조금 문제점으로 조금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또 맥클라렌 레키 요 체제가 조금 정상적으로 돌아갔을 때 그때가 조금 정점이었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될 정도로 멜버른 시티는 지금 현재로 약간 득점이 조금 부진하다는 점이고요. 시드니 FC는 이제 더글라스 코스타, 유벤투스에 뛰었던 역시 더글라스 코스타가 지금 이제 조금 활약을 잘해주면서 조금 캄푸사노, 뭐 롤리, 투레 이런 공격 자원들의 활약들이 상당히 또 좋은 가운데 있다 보니까 무엇보다 상당히 또 경기력 퀄이 조금 나쁘진 않죠. 약간 이제 뉴캐슬 제츠 상대로 조금 패배를 당했던 게 약간 조금 뼈아팠던 내용이긴 한데요. 최근에 어제 경기도 뉴캐슬 제츠를 보시면은 최근 득점력은 상당히 또 좋은 편이야. 그런 내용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뭐 최근에 뉴캐슬 제츠도 경기력이 조금 만만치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결론을 말씀해 드리자면은 지금 멜버른 시티가 홈 성적이 1승 1무 2패로 조금 부진합니다. 역시 또 득점에서의 빈도들을 조금 잘 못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뭐 상대전에서 멜버른 시티가 시드니를 잘 잡았지만 오늘 경기만큼은 조금 저는 시드니의 손을 조금 들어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저는 약간 요 경기 그렇다고 역배까지 조금 째기에는 좀 부담은 되긴 해요. 부담은 조금 있을 정도로 멜버른 원정에서의 약세를 조금 보였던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안전한 프렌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웰링턴 피닉스는 약간 이제 지금 현재로 수비진들의 결장 이슈 여러분들이 조금 발생을 해서 최근에 난타전이 빈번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면은 요 경기만큼은 저 2.5 기준점에 약간 언더사이드를 공략 포인트도 조금 노림수를 조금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 약간 무승부 향기도 조금 나는 경기고요. 저는 약간 조금 프렌사이드의 안전한 접근 포인트나 2.5 기준점의 언더사이드 요렇게 공략 포인트를 노려주신다면은 충분히 또 이 경기도 케어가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흐름을 잡아보신다면은 오늘도 역시 충분히 또 리딩감이 있는 접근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드네요. 자, 아무튼 오늘 주간 조금 만만치 않아요. 그렇게 막 쉽다, 막 좋다, 막 이렇게 일단 강추를 드릴 만한 경기들은 그렇게는 조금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충분히 또 이 가운데에서 좋은 적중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을 조금 상기를 하셨으면 좋겠고, 일단 오늘 또 해외 축구로 도전 적중 만들어 가야 되겠죠. 아무튼 주간 같은 경우는 너무 강승부나 이런 것들을 지금 가져갈 때는 아니에요. 그런 내용이지만은 충분히 또 연승 패턴으로 리듬감을 만들어서 해외 축구로 맛있게 발라먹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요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자고요. 가자!